<laughs> 소리 어떻게 오늘도 무섭겠다. 우리는 전혀 긴장을 안 해. 뭐하러 왔는지도 모르지? 그때 여기서 아픈 기억이 있었던 것도 모르겠어? 기억이 안 나? 그래서 엄청 따끔한 주사 맞은 거 기억 안 나? 설아, 아빠 봐.
8.2kg요. 2kg요.
키는 어머니 한번 보세요.
네, 300g 정도 뺐어요.
네, 그 정도.
8.2. 자, 머리 모자 벗고. 여기.
70 한.
응?
아,
<laughs> 이거 먼저 보자.
손 꼭 잡으세요.
아이고, 시원해.
괜찮긴 하네요. 특별히 막 크게 그건 없는데 37도 4부였다고? 5부였다고?
이거 껴입고 있어서 그런가? 그런 건 아니죠?
두 번은 7도 5고 한 번은 7도 3.
아, 진짜.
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
37도 5로 보냈는데. 옛날에 그 예방접종 할 때는 한 몇 도나
2, 3, 3.
3차죠, 이제.
3차예요? 아.
6개월은
4개월 때 맞으셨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네, 한 번도 안 났었어요. 그때 폐구균이.
근데 예방접종 좀 열이 날 수가 있는 예방접종입니다. 이게. 그래서 샤워시키지 마시고요. 어디 보자, 우리 선생님 이제 예방접종 해야죠. 진찰도 먼저 좀 할게요.
손 잡아주시고요.
네.
네.
아이, 시원해.
자, 이렇게 걸렸어.
이걸로 입히겠지?
어차피 벗겨야 되네.
아이, 시원해. 까꿍.
잘했다.
아이고, 진짜. 기집 바짝.
다음에 보자.
아, 좀 할게요. 손 아직 잡아주세요.
네.
아, 설아 미안해.
너무 잘했다.
아잉.
아이고, 잘했다.
보자.
귀 한번 보자.
아이고, 잘했다.
움직이는 거 아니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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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,
아유, 잘했다. 아유, 만세.
괜찮아, 괜찮아.
기억이 났어.
우리 쏘리.